정부는 지난 삼월 칠일 사회적 대타협 이후 합의사항인 구체적 이행방안 마련을 위해 택시 및 플랫폼 업체와 논의를 지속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누구나 제도적 틀 안에서 공정하게 경쟁해야 하며 그 혜택은 국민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대원칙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원칙하에 관계부처 장관급 회의와 당정협의를 거쳐 혁신성장과 상생발전을 위한 택시제도 개편 방안을 마련하였고 오늘 그 내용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다양한 플랫폼 업체들의 혁신적 시도와 서비스 경쟁이 가능한 제도적 공간을 마련하겠습니다. 첫째, 플랫폼 운송사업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플랫폼 운송사업자가 정부의 허가를 받아 차량, 요금 등에 대해 보다 유연한 규제 환경에서 다양하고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 사업자가 새로운 사업 기회를 통해 얻은 수익의 일부를 사회적 기여금으로 납부하면 이를 기존 택시의 면허권 매입, 종사자 복지에 활용하여 택시업계와의 상생을 도모하겠습니다. 둘째, 웨이고 택시와 같은 기존 택시와 결합한 가맹사업에 대해서는 가맹사업의 최소 면허 대수 기준과 차량 외관 등에 대한 규제를 대폭 완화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택시가 개성 있고 특색 있는 브랜드 택시로 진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카카오 택시 T와 같은 중개형 플랫폼 사업도 활성화하겠습니다. 단순 중개 기능을 넘어 창의적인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도록 규제 샌드박스 등을 통해 검증된 사업은 제도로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과감한 규제 완화와 제도 개선을 통해 기존 택시 산업을 선진화하고 플랫폼과 대등하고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칠월 십이일 국회 상임위를 통과한 월급제가 조속히 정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월급제는 택시 종사자의 처우 개선뿐만 아니라 승객의 안전과 서비스 개선을 위해 반드시 추진되어야 될 과제입니다. 월급제를 통해 우리 택시가 승차 거부 없는 친절하고 안전한 택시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청장년층의 택시업계 진입 기회를 확대하고 고령자 운행 안전 문제도 해소하기 위해 개인 택시 면허의 양수 조건을 대폭 완화하는 방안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부재 영업에 대해서도 택시 공급이 부족한 특정 시간대, 특정 시기에는 지자체별로 자율화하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택시 감차 사업도 초고령 개인 택시를 중심으로 전환하고 감차 대금을 연금 형태로 받을 수 있도록 하여 노후 안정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택시 산업의 혁신 성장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낡은 제도와 규제는 과감히 개선하겠으나 안전 등 소비자 보호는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국민 누구나 안심하고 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유형의 택시든지 운수종사자는 택시기사 자격 보유자로 한정하고 택시기사의 범죄 경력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겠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 경력자에 대해서도 택시 자격 취득을 제한하고 택시 운행 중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 도입도 검토하겠습니다. 고령 운전자의 자격 유지 검사를 본격 추진하고 사고 발생 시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플랫폼 택시에 대해서도 영업용 자동차 보험 가입을 의무화하겠습니다. 국민들이 보다 다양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선택의 폭은 넓히되 전통적인 배회 영업을 통한 이동 서비스는 현재와 같은 요금관리 시스템을 유지하도록 하여 국민 부담이 증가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서비스 경쟁 체제는 소비자들의 선택권 확대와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환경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승차 거부가 없고 친절한 택시 서비스가 자리 잡도록 서비스 평가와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택시 서비스 평가를 단계적으로 의무화하여 우수업체는 복지재단 등을 통해 지원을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종사자 교육 콘텐츠를 확대 보급하고 법규 위반이 많은 종사자는 체험형 안전교육을 의무화하는 방안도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혁신성장과 상생발전은 비단 택시뿐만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 시대의 과제입니다. 정부는 조속한 시일 내에 업계 및 전문가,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실무회의를 구성 운영하는 한편 오늘 발표한 택시제도 개편 방안의 이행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택시와 플랫폼 업계, 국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택시 제도가 정착될 수 있도록 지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